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을 최저가로 가장 빠르게 소개하는 상상이상입니다. 오늘은 2024 애플 맥북 M3 13인치와 15인치 역대급 할인 소식입니다. 맥북 에어 M3는 초경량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휴대용 노트북입니다. 최신 M3 칩을 탑재해 속도와 전력 효율이 대폭 향상되었으며 최대 18시간 지속되는 배터리로 하루 종일 사용이 가능합니다. 리퀴드 레티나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색감과 뛰어난 밝기를 제공하며 fanless 설계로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최신 기능이 더해져 학생, 직장인, 크리에이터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할인 정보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맥북 에어 13인치 M3, 8코어 CPU, 8코어 GPU, 512GB SSD, 16GB 램 탑재. 애플 공홈 판매가 189만원에서 쿠팡 10% 할인되어 168만 2,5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와우카드, 신한, BC, 롯데, KB국민, 농협, 하나, 삼성카드로 결제 시 할인 적용된다는 점 참고하세요. 구매 정보는 영상 하단을 참고하세요. 두 번째, 맥북 에어 15인치 M3, 8코어 CPU, 10코어 GPU, 512GB SSD, 16GB 램 탑재. 애플 공홈 판매가 219만원에서 쿠팡 10% 할인되어 197만 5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와우카드, 신한, BC, 롯데, KB국민, 농협, 하나, 삼성카드로 결제 시 할인 적용된다는 점 참고하세요. 구매 정보는 영상 하단을 참고하세요. 맥북 에어 M3는 가장 가성비가 좋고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난 모델입니다. 학생, 비즈니스, 사무용으로 매우 적합합니다. M3 칩을 탑재하여 이전 세대 대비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CPU 성능은 M1 칩보다 1.6배 더 빠른 속도, 그래픽 성능은 최대 35% 향상되어 최신 게임이나 영상 편집 작업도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M2와 M3는 사용자가 바로 체감할 정도로 성능 차이를 못 느낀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성능 차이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두께는 11.3mm, 무게는 1.24kg으로 어디든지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으며 배터리 사용시간도 최대 18시간으로 늘어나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 없습니다. M3 칩과 512GB SSD, 16GB 램을 탑재한 맥북 에어는 사무용 학생용으로 문서 작업과 동영상 시청, 그리고 가벼운 영상 편집, 게임 정도만 하신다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 제품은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 이동이 많은 학생, 직장인, 사업가, 크리에이터, 디지털 노마드 이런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비즈니스용, 사무용 간단한 영상 편집 작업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도 추천합니다. 맥북 에어 13인치 M3를 구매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가장 안전한 쿠팡에서 지금 역대 최저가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주문하면 하루 만에 도착합니다. 최근 애플워치 구매했는데 딱 5시간 만에 도착하더라고요. 할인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에 남겨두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과 최저가 할인 제품들을 가장 빠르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상이상과 함께라면 쇼핑도 즐거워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